광주시체육회는 13일 염주종합체육관에서 전국체전 출정을 알리는 광주선수단 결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결단식에는 윤장현 광주시장과 이은방 시의회 의장, 장희국 시교육감 등 기관장들과 종목단체 회장 등 임원 및 선수 1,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결단식은 먼저 전국체전 참가 계획을 설명하고 선수 단기 수여와 선수 대표 선서, 격려사, 격려금 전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선수 대표 선서자로 한국 육상간판 김국영과 양궁여제 기보배가 나서 선수단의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이날 정원주 중흥건설 대표이사는 선수 육성 후원금 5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남다른 체육사랑을 실천하고 있는 정 대표는 전국 장애인체전 광주 결단식에서도 5천만 원을 쾌척한 바 있습니다. 광주 선수단은 이번 전국체전에 육상 등 총 45개 종목 1,344명의 대표 선수들이 출전하며 지난해 전국체전에서 광주 전남 분리 이후 원정 27년 만에 최다 메달을 획득했던 기세를 몰아 올해 체전에서도 선수들의 경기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리겠다는 방침입니다. 남도일보 정유진 기자입니다.